우리 이 시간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할렐루야. 자, 어느덧 우리 올해도 한 해의 절반이 그렇게 지나고요. 칠월 이제 월삭을 향해 우리 이제 나오고요. 그리고 하반기를 우리가 맞이합니다. 어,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크게 축복합니다. 그리고 거리와 또 건강상 또 여러 가지 또 여건상 교회에 오지 못하고 또 영상으로 말씀으로 또 함께하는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유난히 더위를 또 많이 타는데요. 어, 특별히 칠월에는요, 어, 초복과 중복이 있고 그래서 일 년 중 가장 더운 때가 또 이 칠월 한 달입니다. 어, 참 최근에 또 간간히 비가 내려져서 고맙긴 하지만 그래도 긴장하게 됩니다. 아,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 주님 안에 항상 몸도 마음도 영혼도 강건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어, 이솝 우화 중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개미와 베짱 이야기 다들 아실 겁니다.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교훈은 베짱이는 여름 내내 놀기만 하다가 추운 겨울에 거지가 되고 얼어 죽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개미처럼 여름 내 열심히 일하면 겨울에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교훈인데요. 일하는 개미와 노는 베짱이로 대립을 시키는 이야기지만 과연 일만 한 사람이 행복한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요즘 젊은이들은요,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를 이렇게 해석한답니다. 개미는 일만 열심히 하다가 허리디스크 걸려서 힘들게 꽁꽁 앓다가 죽었답니다. 그러니까 일만 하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고 어, 일과 취미와 또 특기와 또 소득이 적절히 연결될 때 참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있다.
내가 좋아서만도 또 돈을 많이 벌기 위함도 아니고 모든 것이 적절하게 균형을 이룰 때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있지 않겠는가. 또한 무엇보다 우리 믿는 자들은 예수 안에 있는 자들, 예수 안에 있음을 말미암아 주님의 간섭하심과 주님의 도우심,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사는 그 인생이 참으로 행복한 인생이다라는 것을 또한 칠월 시작하는 오늘 우리가 모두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바울이라는 사람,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 인생의 마지막 때에 다다랐을 때 오늘 성경 보면 십이 절에 보면, 오늘 보면 십이 절에 보면 내가 얻은 것도 아니고 다 이룬 것, 온전히 이룬 것도 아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곧 사명을, 이 사명입니다. 예, 이 사명을 끝까지 이루기 위해 나는 달려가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믿는 자들이 볼 때인다면, 볼, 볼, 볼 때면 다 이룬 사람 같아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참 어리석은 사람 같고요. 죽음을 향해 불구덩이로 달려가는 사람 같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볼 때는 정말로 성자예요. 다 이룬 사람 같아요. 하지만 바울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요. 내가 얻은 것도 아니고 온전히 이룬 것도 아닌데, 그러나 나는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그렇게 최선을 다해 사명을 이루고자 달려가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단 말입니다. 겸손하면서도 복음에 대한 열정이 그렇게 뜨거운 바울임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이것이 바울에게는 행복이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요, 행복과 상관없이 이래야 하는 또 하나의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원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다 한다면 이게 바로 소명의식입니다. 불러주셨다라는 겁니다. 소명의식이에요. 소명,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일한다는 것이지요. 디모데후서 사 장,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또 세상을 떠날 때가 된 이 바울이 마지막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나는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자, 자기가 받는 것으로 끝나지도 않습니다. 예, 또 바라는 것이 있는 게 뭐냐면 내게만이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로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렇게 사모하고 기다렸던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가 바로 이날, 오늘날, 오늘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에게까지도 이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라는 바울의 간절함이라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칠월을 맞이하며 월삭 예배를 우리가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 우리만이 아닙니다. 이 시간 우리가 진정 기도해야 될 것은 물론 우리 나름의 기도 제목도 있겠지만은 진정 이웃을 위해서, 아파하는 자들을 위해서 정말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자들을 이 시간 기억하며 기도할 수 있는 바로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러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은 모두가 인정하는 행복한 삶은 아니었을지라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산 삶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인생이었단 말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마련되어 있을 것이라고 또한 확신하고 있고요. 또한 이것이 모든 자에게, 주님의 나타나심을 바라는 모든 자에게도 동일하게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사 절에도 이렇게 고백하지요. 푯대를 향하여 어떻게 한다고요? 달려가노라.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다라고 고백하고 있단 말입니다. 함께 십사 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또 우리는 새로운 출발선에 섰습니다. 물론 오는 주일에 상반기를 이제 마치며 감사절로, 상반기 감사절로, 그리고 우리 하반기를 시작하는 맥추 감사절로 우리가 지키겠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는 칠월 세 달을 시작합니다. 주님 안에서요. 나름대로 감사할 일들도 많은 성도들이 있는가 하면 지난 날들을 생각해보면 아쉬움이 많이 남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판단하기 전에, 그런 저런 판단하기 전에 먼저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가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감사하는 겁니다. 감사할 때 여러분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풀려져 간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감사는 또 더 큰 감사를 낳게 된다고 하잖아요. 감사할 줄 그런데 모르는 사람은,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요, 가진 것도 잃게 될 거예요. 여러분, 주께서 허락하신 삶에 감사하며 사랑할 줄 그런 아는 자가 진정 행복한 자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일하게 하는 동기가 무엇입니까? 나를 일할 수 있도록 이끄는 것이 무엇인가? 행복 추구입니까? 아니면 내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아니면 내가 하고 싶어서? 아니면 하나님 불러주셨기 때문에 소명의식에서 감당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우리에게 소명의식으로 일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소명의식입니다. 그렇게 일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으니, 예, 부모가 자식에게 행복을 원하는 거지 원망하며 원망 불평하며 세상을 등지며 괴로워하는 그러한 인생을 살기를 원하는 부모는 한 사람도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지으신 하나님은 오죽하시겠습니까? 떡을 달라 하는 부모가 자식에게 돌멩이 주실 부모가 어디 있겠는가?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부모가 어디 있겠는가? 하물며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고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정 소명의식, 하나님이 부르신 데에 최선을 다해 주신 사명 감당한다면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가장 최고의 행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행복해지면 어떻습니까? 행복해지면 무엇이든지 하고 싶어지잖아요. 예, 무엇이든지 즐겁잖아요. 무엇보다도 사랑하게 되잖아요. 사람도 사랑하고 일도 사랑하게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또 나 스스로를 사랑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이 진정 행복한 사람이다라는 것이지요. 어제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 하나님 주신 웃음, 하나님께서 주신 미소를 되찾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이 확신 가지고 이 칠월 한 달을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로부터도 여러분 실망과 낙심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예, 문제를 바라보면 계속 그 문제만 붙들고 가겠지요. 하지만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고민하는 그 순간에 어느 순간 매여 있는 것에서 풀려날 때가 온다니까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렇게 만들어줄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를 이 한 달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새 달 칠월이 밝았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주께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성실함으로 달려가십시다. 지난 날들에, 지난 일들에 대해서 우리 여념하지 맙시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지금 이 순간을 즐겨봅시다. 예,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모든 순간마다 우리 함께 즐겨보자고요. 행복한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이 믿음 가지고 자, 우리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새달 칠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이전에 지나간 일들에 매여 있지 않게 하시고 더 나은 내일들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임마누엘, 주님 안에 함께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의식을 가지고 우리를 불러주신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아간다면 내가 싫어도 내가 괴로워도 인간적이고 육체적이고 세상적으로는 참으로 괴롭고 힘든다 할지라도 주님이 불러주신 이 소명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우리는 사랑하게 될 것이고 모든 것을 기꺼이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이 있을 것이며 이 믿음으로 우리는 많은 것들을 포용하며 받아들이며 즐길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행복한 인생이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께서 주신 행복한 웃음을 지게 하시고 이 행복한 미소가 또한 나뿐만 아니라 많은 자들을 변화시킬 수 있고 이 칠월에 정말 우리 진목교회가 새로워질 수 있고 우리 인생이 새로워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안수할 때 하나님 놀라운 성령의 역사로 우리 성도들을 지배하시고 지켜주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행복한 인생들로 칠월에 포문을 열었사오니 할렐루야. 함께하여 주옵소서.